우리 구는 주민의 통행 불편을 야기하는 숙원 사업을 해결해 보행자가 편리한 교통안전도시 성동을 조성하고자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백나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도시가 개발되고 인구가 많이 유입되면 느끼는 불편함 중 하나는 교통 문제일 것입니다. 특히 차량 이동량 증가로 발생하는 도로 병목 현상, 그리고 보다 안전한 보행 환경을 바라는 구민들의 요구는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는데요. 이에 우리 구는 구민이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안전 도시를 조성하고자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신금호역 주변 재개발 등으로 인한 도로 확장 민원이 지속되던 곳, 금호로 확장공사 일 단계가 시행되어 지하철 출입구가 신설 개통됐습니다. 이를 통해 신금호역 일대 교통정체 해소와 보행자 편의, 쾌적한 도로 환경 조성에 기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는 십이월까지 남측 칠십 미터 구간 이 단계 공사를 차질 없이 추진해 도로 확장 및 지하철 출입구 신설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행당동과 응봉동 주민들의 숙원 사업 중 하나인 보행환경 개선을 위해 횡단보도와 스마트 육교가 응봉사거리 행당초등학교 앞에 각각 설치됩니다. 이를 위해 우리 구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서울시의 횡단보도 설치와 관련된 의견을 지속적으로 제기해왔으며 관련 기관과 현장 점검 및 협의를 통해 서울지방경찰청의 교통안전시설 심의를 통과한 바 있습니다. 또한 재난안전위험시설물 D등급을 받아 철거되었던 행당초등학교 앞 보도육교는 칠월 말 공사 완료를 목표로 재설치 중에 있습니다. 더불어 통행 불편으로 인한 구민의 목소리가 높았던 옥수동과 행당 이동, 대연산공원 이동 편의 개선을 위해 엘리베이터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유월까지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시월경 착공해 오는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설치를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구는 앞으로도 구민 보행 불편 및 교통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고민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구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실생활의 불편함을 해결하고 더 나은 도시를 조성하기 위한 우리 구의 노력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SDTV 뉴스 백나경입니다.